여긴 아니지.
자.
뱀이다!
으, 도망가자!
아!
<laughs> 뭐야? 아, 얘랑 똑같이 한 거야? 앙 이렇게?
아니야.
앙 <laughs> 이렇게.
또.
우와, 트리케라톱스.
저것 봐, 왕.
우와. 우와, 크다, 예준아, 그지? 제주 공룡랜드야. 와, 저 봐봐, 앞에. 저 앞에 가보자. 엄청 큰 공룡이 있어. 티라노사우루스. 우와, 정말 엄청 크다, 그지? 우와. 우와, 예준아, 여기 어디야?
어, 공룡랜드.
공룡랜드 왔어? 우와, 아빠랑 같이 구경하면서 가자.
어.
좋아.
어, 티라노사우루스.
우와, 공룡이다.
<laughs>
우와. 우와, 예준아, 이 공룡 이름은 바리오닉스래.
바리온.
어, 바리오닉스. 얘는 티라노사우루스.
저 뱀 먹어.
뱀 먹으라고 해봐.
<laughs> 뱀 먹어.
뱀 먹어. 공룡이다.
Oh my god.
가보자.
어. 뛰어.
뛰어.
예, 잡아먹었어. 잡아먹었어.
우와, 공룡들이 잡아먹고 있어?
쟤 얘를 먹지 말고 이걸 먹어라.
<laughs> 우와, 먹었어.
오.
갈비뼈가 다 드러났어.
어.
예준이 뱀 좀 줘. 뱀 먹으라고 그래.
야!
뱀 먹어 그래.
자.
뱀 좀 줘.
어?
뱀 줘.
자.
또 있나 보자. 어디가 있나?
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와, 이건 뭘까? 어?
여기.
브라키오사우루스인가 봐.
어.
브라키오사우루스.
어, 파라사우로푸스다.
어, 파라사우로푸스다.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맞아.
어, 근데 얘는 노란색이네.
안킬로사우루스다.
안킬로사우루스.
오.
우와. 얘 아닌데? 얘는 친다오?
친다오?
친다오사우루스래.
친다오사우루스.
친다오사우루스.
푸! 어.
얘는 뭐야, 예준아?
어.
마이아사우라.
아빠 얘 안킬로 맞아, 얘? 안킬로? 아빠 이거 안킬로 맞아?
어디? 유플로케파툴루스. 유오케파투툴루스 소.
응.
자, 이거나 부셔 팍! 어.
마이아사우라, 이거.
너를 부셔 팍! 오.
마이아사우라.
말았어, 말았어, 말았어.
사우라, 사우라. 예주야, 친따오래.
진따오.
친따오?
얘도 진따오인가?
어, 친따오사우루스.
진따오사루스.
어, 하우? 친따오사우루스.
여기 뭐가 그려졌어.
그러네.
어허. 뭐 이름 들어있지? 매매.
예준아, 얘도 친따오래.
아, 예?
어. 친따오?
에이, 뭐, 뜩뜩.
어.
헤이, 진따오?
친따오? 얘 뭔지 알아?
뭐야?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 새끼 아니야, 스피노 새끼?
스피노사우루스. 우와, 멋지다.
아빠, 얘는 얘 친구고,
어. 어.
얘는 내 친구야.
너 친구야? 그래?
네.
이야, 여기 밑에도 있어.
응?
여기 밑에는 뭐야?
와, 내 친구다.
너의 친구야?
으이나.
너 그냥 잡아먹힌다?
음, 뭐 얘 착하구만.
내가 잡아먹어.
착하구만.
아, 착한 거야?
흠.
그래?
뭐야, 오리.
예준아, 저기 봐봐.
왜?
제일 큰 공룡이 있어.
어.
우와. 야, 얘 엄청 무섭게 생겼어.
어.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어, 내 친구다. 내 친구야.
어?
내 친구.
친구야?
어.
거기 올라가면 안 돼, 예준아.
왜?
아, 도망가야 돼.
어이.
<laughs> 우와. 야, 예준아, 이 공룡은 무슨 공룡이야?
몰라. 음.
브라키오사우루스래. 유. 브라키오사우루스.
그거 티라노사우루스 맞아?
어, 맞아. 티라노사우루스. 우와. 와, 예준아.
어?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어, 어.
그치?
안녕.
우와, 예준아. 봐봐, 여기. 티라노사우루스라고 써있어.
어.
와.
안녕.
안녕.
어, 거미줄다.
어. 또 어디 가볼까?
<laughs> 잡아먹었어.
어. 오, 잡아먹었어.
어.
구해줘, 빨리. 구해줘.
에이, 나쁜 녀석아.
으아.
아이, 제가 죽었다. 응.
어, 잘 처먹고 있어. 우와. 으아.
어, 얘다.
어?
얘.
바리오닉스래.
바리오닉스.
바리오닉스.
자.
우와.
어. 무덤.
우와.
오, 무서워.
자, 뱀 먹어.
뱀 먹어, 그래.
뱀 먹어?
뱀 먹었어?
빨리 닫아!
뱀 먹었네.
됐지? 됐지?
그러면 안 돼, 예준아.
얘 봐!
좋아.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
누구랑?
싫어.
그래, 봐봐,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응.
좋아. 자, 하나, 둘, 셋. 에이, 더 크게.
아!
잘했어.
어때? 얘랑 닮았지?
우와. 닮았어. 똑같아. 와.
얘랑 해볼게.
그래. 그래, <laughs> 뭐야. 아, 얘랑 똑같이 한 거야?
응. 아, 얘는 너무.
어. 어.
얘랑 해볼게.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어? 얘랑 똑같이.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어. 앙, 이렇게?
아니야.
앙. <laughs> 이렇게?
응.
잘하는데? 와.
오, 얘랑.
어.
우와, 얘 봐.